자, 33번이고 여기 단어는 철저히 암기를 하시고요. 그지? 자, <clears throat> 이제 빈칸인데 빈칸을 먼저 볼게. 그래서 in other words가 여기 포인트죠, 그지? 즉 다시 말하면 앞뒤가 똑같아. 환원이야. 앞뒤가 똑같아. 그 뒤를 딱 보니까 Destiny of Community, community가 공동체의 운명은 뭐다 달려 있다. 얼마나 잘 그것이 공동체가 영향을 제공하는지 멤버들에게, 공동체 멤버들에게. 그리고 depend on이 뭐지? 이게 뭐야? 결과. 뒤 뭐야? 원인. 그 인과관계를 담고 있으면 뭐야? 거의 주제문이야. 그럼 여기서 앞뒤가 똑같아야 되는데 <clears throat> 앞에를 보면 아, vital이 있다 이게. 응? 봐봐. Eating 먹고 요리하고 그 다음에 말해. 자신의 요리에 대해서, 그지? 자신의 요리에 대해서 <clears throat> 그 요리를 먹고 요리하고 그 다음 뭐야? 말하는 것은 중요하다. 뭐뭐 하는데. 그럼 여기 뭐야? 이것이 여기에 중요하대. 그럼 얘가 원인 되겠지. 그럼 결과는 뭐 나와야 돼? Destiny, Community와 같은 말을 찾는 거야. 공동체의 운명. 그지? 정답 4번. 공동체의 wholeness 완전함과 continuation 지속성, 지속. 공동체가 완전하고 공동체가 지속 가능하려면 뭐가 중요해? 먹는 게 중요해. 그지? 요리가 중요하다. 그거지? 음. 그래서 다시 한번 먹고 요리하고 자신의 요리에 대해서 말하는 것은, 자, 먹는 것은 중요하다. 어디에? 커뮤니티의 wholeness 완전함과 또 전체에서 완전함과 지속성. 됐지? 자, 처음부터 해볼게. <clears throat> 자, food 음식이라는 것은 자, unite one 다 합친다. as well as distinguish 구별할 뿐만 아니라 먹는 사람을. 왜냐하면 무엇을 어떻게 사람이 먹느냐가 형성하기 때문에 뭐 자신의 감정의 유대감 뭐에 대해서? 그룹의 정체성에 대해서. Be it nation 국가가 됐건 또는 ethnicity 민족성이 됐건 간에. 맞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be 주어는 꽤 몇 번 나왔었잖아. 꽤 나왔지, 그지? Whether it be 다시 be동사 그 다음에 이제 보어가 나오지. 이게 주격보어. 그것이 주격보이든, 그지? 아니든 간에 이런 얘기지. 국가가 됐건 민족성이 됐건. 그래서 이 whether가 주어지면 be가 앞으로 나와. Be it 보어 이렇게 오는 거지. 알아두세요. 그래서 whether가 whether it be의 whether it be에서 whether이 뭐 생략된 거다. 알아두시고. 유명한 20세기 중국의 시인이면서 학자인 누구?
링유탕은 언급한다. 자, 조국에 대한 사랑, 애정은 크게 문제다. 회상의 문제다. 강렬한 감각적인 즐거움. 우리 어린 시절에. 그럼 여기서 타고 내려가야 돼. 음식에 대한 얘기였잖아. 그지? 합쳐준다. 먹는 사람들을. 이 결국은 지금 빨간 펜 내리고 내리잖아. 그러면 다 4번에 연결된다. 응? 그래서 인근에 찾는 게 요거였지만 다 같은 얘기야. 빨간 펜끼리. 파란색은 다 대상이고 똑같아. 다 먹는 얘기야. <clears throat> 먹는 게 빨간색이다 말이야. 먹는 것이 빨간색 하게 한다. 오케이? 그래서 <clears throat> 조국에 대한 애정이라는 것은 크게 뭐의 문제다? 회상의 문제야. 강렬한 감각적인 어린 시절의 즐거움의 문제. 맞아? 이거지, 이거. 그래서 이거 원인, 결과. 맞지? 그러니까 어린 시절에 여기서 음식을 얘기하는 음식에 대한 즐거움이 조국에 대한 애정을 나타내는 것이다. 조국은 뭐야? 공동체, 공동체에 대한 애정, 지속. The loyalty, Uncle Sam, 미국에 대한 충성심이라는 것은 American 도넛에 대한 충성심이다. 그러니까 이 미국의 도넛을 좋아한다는 건 미국에 대한 그 충성심을 나타낸다. 미국은 또 뭐야? 공동체가 되는 거지. 공동체에 대한 충성심. 공동체에 대한 wholeness. 그지? 완전함, 지속성. 같게 내릴 수 있어. 오케이? 다음 이제 이건 독일어인데 Vaterland 이거 똑같은 말이야. 여기 누구야? 뭐 이거 상관없어요. 몰라도 같은 얘기야. 그리고니까 또 구조가 똑같아. Uncle Sam에 해당하는 게 Vaterland고 American 도넛 해당하는 게 뭐야 이거? 독일어잖아, 그지? Pfannkuchen 그 다음에 Stollen, 그지? 요거는 뭐야? 팬케이크 같은 거. 그 다음에 Stollen은 뭐야? 견과류하고 과일 이렇게 넣어가지고 만든 거 Stollen이라고 그러지, Stollen. 그런 빵 있어. 그래서 어쨌든 아, 구조가 똑같기 때문에 아, 음식이구나 하고 넘어가면 돼요. 몰라도 상관없어. 독일어를 다 어떻게 알아, 그지? 자, 그러한 강렬한 연결, 음식과 national or ethnic 국가적인 정체성과 민족의 정체성 사이, 음식과 국가적 정체성, 민족의 정체성 사이에 강력한 연결은 분명히 나타낸단 말이야. 진실, 뭐에 대한 진실이야? Cuisine, 요리와 테이블에서의 이야기니까 먹으면서 하는 이야기가 차지한다. 상당한 위치를 차지한다. 어디? 훈련의 장소에서, 훈련장에서. 어떤 훈련장? 커뮤니티와 커뮤니티의 문명을 훈련시키는 장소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 또 뭐야 이것도? Food가 파란색이 빨간색 해요. <clears throat> 맞아? 커뮤니티를 훈련시키고 커뮤니티의 문화를 훈련시킨단 말이야. 커뮤니티. 그러므로 아까도 했던 거 Cooking 요리하고 다시 먹고 요리하고 자신의 요리를 갖다 요리에서 말하는 것은, 음식 얘기하는 것은, 음식은 중요하다. 여기에 원인 결과 vital 중요하다, 그지? 열공하는 것은 중요하다. 전교 1등 하는데 그 앞에가 원인, 뒤 결과. Depend on은 앞에가 결과, 뒤 원인. 똑같다. 판박이다, 그지? In other words 같은 말 다 알 것 같은데 환원 앞뒤가 똑같아. 한 얘기 또 하는 거야. 왜? 중요하니까. 그래서 in other words 할 때는 같은 얘기를 하더라도 앞보단 뒤가 더 쉬운 얘기라고 그랬지, 그지? 응. 그래서 다 외우셔야 되지. That is to say 또는 that is, so to speak, namely, in other, 아 위에 in other words 있고 to put it another way. 앞뒤가 똑같은 거예요. 오케이, 하나 띄고요. 여기 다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음식 파란색은 공동체의 완전함과 지속 영향을 준다. 그래서 답은 4번. 오케이? 딴 거는 보나마나 답이 없어.